휴, 또 며칠을 정신없이 놀았더니 조금 피곤하다. 슬슬 돌아가서 쉬자.
모험의 보상이군. 기념할 만하겠어.
여행자 페이몬! 빵빵볼과 함께 아침 인사하러 왔어!
좋은 아침이야, 말라니. 어떻게 그렇게 기운이 넘쳐? 어젯밤에 네가 제일 신나게 놀았잖아.
어젠 어제고 오늘은 오늘이지. 푹 자고 나면 피로가 싹 날아간다고. 자, 이거 받아. 너 굳이 갈 필요 없게 내가 대신 기념 앨범 포장 받아왔어.
<laughs> 역시 말라니는 자상해.
마음을 먼저 헤아리고 나서서 도와줘야 좋은 가이드지. 안 그래? 아, 가이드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휴가를 슬슬 마무리해야 할 것 같아. 더 있다간 우리 집 강아지가 나를 못 알아볼걸? 다른 애들도 저마다 돌아가고 싶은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 가족이 보고 싶다거나 민들레주 향이 그립다거나. 차스카도 말은 안 하지만 해질 무렵이면 나무 꼭대기에 앉아서 꽃깃대 쪽을 멍하니 바라보더라고. 그러니까 이 즐거운 여름이 끝나기 전에 좀 더 기념할 만한 일을 하자. 예를 들어 단체 사진을 한 장 더 찍는다든지.
여기서 찍는 건 어때? 오래 지내서 그런지 정이 많이 들었어.
접수! 그럼 벽을 좀 더 장식하자. 내가 애들을 불러올게. 광장에서 만나.
우와, 예쁘다!
다들 여기로 모여! 사진 찍자!
음,
좋아. 다들 컨디션도 좋고 앞머리가 떡지거나 다크서클 내려온 사람도 없어.
사진 찍기 전에 그런 것도 체크해주는 거야?
사진 찍을 때 디테일까지 잘 챙겨야 좋은 가이드지.
음, 술 좋아하는 음유 시인이 좋은 길동무인 것처럼.
그건 또 무슨 맥락이야?
<laughs> 어쨌든 분위기 좋잖아.
이거 맞아? 너도 베넷처럼 각설이한테 너무 관대한 거 아니야?
나쁘지 않은데 뭐.
자, 이 아샤 머리띠 써. 너 주려고 다 같이 산 기념 선물이야.
음, 잘 어울린다.
그럼 하나, 둘, 셋!
음...
페이몬!
미안. 모두의 말을 듣다 보니까 순간 할 말이 생각이 안 나서.
그리고 모두와 헤어지기 아쉬워서? 말하는 순간 이 휴가에 마침표를 찍게 될 것 같아서?
너 중재자는 독심술 못한다며.
아하, 페이몬!
괜찮아, 페이몬. 여름은 또 돌아올 거야. 네가 불의 신님께 빌었던 것처럼. 각자의 여정은 계속되겠지만 우리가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한 언젠가 꼭 다시 모일 수 있어.
베넷이 말솜씨가 엄청 늘었는데, 벤티 선생님?
<laughs> 근데 내가 가르친 거 아니야.
뭐야, 근데 왜 그렇게 득이양양한 얼굴이야? 으이, 진짜 모처럼 감동받았는데.
그럼 다시 찍는다!
이번엔 다 같이 외칠까?
뭐라고?
좋아!
하나, 둘, 셋!
행운의
행운의 별!
베넷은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그러게, 아직 결정하기 어려우면 우리 샘물무리에 실어와. 얼마든지 있어도 돼.
응, 고마워, 말라니. 나 불의 신님을 만나서 정중하게 감사 인사를 드렸어. 그분이 말씀하시길 그곳은 심연이 의태해낸 잿더미 바다였는데 공간 자체가 극도로 불안정해서 지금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해. 그 뒤로는 내 이야기를 나눴는데 불의 신님은 내가 나타에 남는다면 환영이지만 내 의사를 존중하겠다고 해주셨어. 고민해봤는데 나 역시 몬드로 돌아가려고.
아버지들이 걱정돼서?
그것도 이유 중 하나예요. 모험 이야기를 꼭 들려주기로 했는데 약속을 어길 순 없잖아요. 그리고 아까 엄마 아빠랑 헤어질 때 말했거든요. 티바트에서 가장 위대하고 전설적인 모험가가 되겠다고. 모험가가 한 곳에만 머물 수는 없잖아요.
베넷,
나타를 떠나서 다시 아군이 찾아오면 그땐 어떡하려고?
<laughs> 괜찮아. 이번 여행에서 얻은 온기가 앞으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게 해줄 테니까. 난 내 운명을 스스로 거머쥐고 싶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받은 온기를 다시 전하고 싶어. 이 마음은 결코 변하지 않아.
우리의 단장을 위해 건배!
베넷 단장을 위해 건배!
건배!
으, 밤을 거의 새버렸네.
그만큼 신난다는 거지. 다음은 누가 공연할 차례더라?
베넷이 벌써 몇 번이나 잠들 뻔했어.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아직 멀쩡해.
슬슬 다 들어가서 쉬자. 말라니, 기운이 넘쳐 보이니 뒷정리는 너한테 맡길게.
에? 너무해!
여행자, 나랑 산책 가지 않을래? 경치 좋은 곳을 알거든.
바람이 부는군.
각설이 여전히 장소 선정은 기가 막히네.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야. 가끔은 새가 아니라 높은 곳의 별에게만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도 있는 법이거든. <laughs> 이 이야기는 시간에서부터 시작돼. 아주 오래전부터 시간은 이 세계를 기록하기 시작했어. 그녀는 속세의 모든 생명을 평등하게 대했어. 그녀의 마음속에 그 생명들은 모두 똑같이 보잘것없었지. 그녀는 마치 낡은 두루마리처럼 모든 존재와 사건, 모든 만남과 이별을 자신의 기억에 새겨넣었어. 그 시절 아직 바람의 정령이었던 나는 천풍신전에서 우연히 시간과 조우했지. 그녀는 내 소원을 듣고 일부 힘과 권능의 조각을 나에게 넘겨줬어. 시간과 바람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나 보구나. 신기하지 않아? 의식과 시, 유적과 고서에 새겨진 기억들 덕분에 보잘것없다고 여겨지던 생명들이 시간을 볼 수 있게 됐잖아.
이게 네가 전하려던 이야기야?
음, 이건 이야기의 프롤로그일 뿐이야. 잿더미 바다의 오염은 시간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 다시 말해 그 재앙은 모든 시간에 존재해. 시간과 달리 나는 마음속에 많은 염원을 품고 있어. 오백 년 전 잿더미 바다의 오염이 확산되어 테노치즈톡 외의 지역으로 번지는 걸 막기 위해 나는 잿더미 바다를 시간축에서 날려 바람이 없는 곳으로 만들었어. 아, 내가 오해하게 만들었네. 만약 이삼십 년 전에 테노치즈톡에서 잿더미 바다가 사라진 일을 말하는 거라면 나보다 더 적합한 이야기꾼이 있을 거야. 잿더미 바다는 거기에 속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를 너무 많이 담고 있어. 나는 그중 하나에 관여했을 뿐이야. 그리고 내가 오백 년 전에 내린 선택에도 대가는 있었어. 그로 인해 많은 영혼이 몬드로 돌아오지 못하게 되었고 또 어떤 영혼은 이 땅에서 매니투와 융합해 우리가 본 아샤가 되었지.
그럼 네가 이번에 테노치즈톡에 온 건...
응, 현임 불의 신 마비카와 협력하기 위해서야. 맞아, 불꽃이 바로 우리의 암호였어. 마비카가 그곳에서 진짜 잿더미 바다로 통하는 틈을 열어줘서 내가 몰래 들어가 집에 가고 싶어하는 영혼을 전부 돌려보낼 수 있었지. 그리고 기억도 함께 되돌리는 꼼수는 <laughs> 이런 게 처음도 아니잖아. 마비카한테 듣기로 네가 나를 소개해주고 싶어 했다던데 어쩌다 보니 내가 먼저 나서버렸네. 마비카도 술과 자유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기뻤어. 대화가 꽤 잘 통하더라. 덕분에 며칠 동안 무지 피곤했어. 하마터면 다시 잠들 뻔했다고.
진짜?
그렇지만 아직 꿀술이랑 민들레주를 양껏 못 마셨으니 어떻게든 버텨야겠지?
너 아직 덜 피곤한 것 같아. 우리한텐 그런 수작 안 통해.
아이, 너무 각박하게 굴지 마. 너는 술 사줄 거지? 그치?
음, 몬드를 지키고 몬드에 머무르고자 하는 모든 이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는 것일까?